불빠다 형님.
그 병구방도 100개 추가.
와우.
오, 쉣. 병구방도.
병구형방 100개.
와, 다 7,000개 맞춰주시려고 하셨나 보네.
이영호 조일장 대 송병구, 김명운, 도재욱, 김일중. 어?
어? Not bad 산 거 같은데? 나는 우리 팀이 훨씬 좋아 보이는데.
반갑습니다.
예.
근데 참토스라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뭐 이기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명이 토스가 아니에요. 저기 윤중이 형이 있기 때문에.
한 명은 괜찮아.
한 명이 그냥 토스 보면 안 돼.
아니요. 가보자. 엔트리 뭐 아무렇게나 짜주세요.
와, 신기하다. 방금 싸움 근데.
보너스 잘해보고 올게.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그래서 이긴 것 같아.
그러게요.
자리 괜찮다. 아, 타이밍 진짜 좋았는데 아깝네.
그러니까 와, 난 그냥 이긴 줄 알았는데 신기하다. 근데 방금 보면서도 모르겠다. 명훈이 형이 그냥 잘했다.
아, up 때문에 진짜 자신감 있게 간 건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미안, 미안, 미안.
아니에요.
개까비.
잘하셨어요.
아, 너무 잘못 싸웠나 보구나.
일장이 형도 딱 보고 확신하고 간 것 같던데. 무조건 이긴단 마인드로.
그러니까 아, 좀만 천천히 갈걸.
저희도 근데 보면서 무조건 이겼다 생각하고 보긴 했었는데.
아, 그래? 그러니까 방해돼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드론은 비슷했나?
네, 비슷했던 것 같아요. 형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형이 한 마리 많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미안해.
와, 근데 무조건 이긴 줄 알았는데 이거는 우리도 보면서.
맞아.
링잉골름 저태 좀 빡세지 않나?
그런 것 같은데. 진묵이 형 일단 생더블 하고 어떻게 잘 풀어나갈 것 같은데요.
생 나이스.
네.
아, 내가 한 번 더 땄어야 되는데.
다행이다.
아.
형이 근데 명훈이 형 땄으면 all kill 했을 것 같긴 해요.
맞아.
에이. 아, 너무 아쉽네. 아.
노플 3이시다 이거.
어? 하나 처리를 하네?
아, 유튜브 댓글? <laughs> <laughs>
왜 댓글이 어때?
아, 아니 그 요새 그 댓글이 볼 때마다 기분 좋다 그래가지고 거의 뭐 그동안 숨어져 있던 테란 팬들 뭐 폭동 났던데요 거의?
어. 어.
진짜?
<laughs>
요새 진짜 민심이 어우 요새
어.
그동안 많이 쌓여 있었나봐. 내가 볼 때 진짜 거의 뭐 그냥
오.
울분을 토하죠 다들.
<clears throat>
<laughs>
좀 많이 많이 당하긴 했어. 좀 뭐 많이 당하긴 했는데 와 근데 요새 폭동 났던데? 그동안에 난 테란 팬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잖아.
네. 테란이 사기가 아니라 이영호 사기였던 거죠, 여러분들.
맞지.
사람이 사기인데 어떡합니까?
노삼이 근데 이맵 이러고 그냥 선챔버하고 미저 하려나?
이거 선러커하고 스타팅 먹을걸요?
아.
이게 다 한 끗 차이야.
그거 좋던데?
근데 반대로 내가 이제 영진이 형한테 졌다고 생각하면 또 반대로 이제 조류눈 당하는 거라서 똑같아 여러분들.
<laughs>
어차피 테란 안 하니까 못하네 뭐 이런 얘기 또 똑같이 듣는 거고.
그러네. 영호 만약에 졌으면은 그게 더 심했겠다.
네, 그게 더 심했을 거예요 아마 보통.
맞아, 맞아.
아 근데 모르겠네. 요새는 막 엄청 심하게 랜덤으로 해가지고 막 엄청 심하게는 안 하는데 근데 분명히 뭐라고 했을 것 같긴 하다.
심하지.
그걸로 그냥 사람들은 무조건 뭐라고 하니까 크립으로 한 다음에 빼려고.
아, 또 크림 만들어서 살아나가려고.
와, 아 이거 좀 붙어서 때렸으면 좋았겠다.
아, 얄미워.
좀만 더 붙어서 때렸으면 좋았겠다.
네.
근데 선엠베까지 한 거는 좋긴 하다.
근데 이거 이렇게 하고, 네. 근데 선러커하고 그냥 러커 딱 6마리 뽑고 하이브 가니까 되게 좋던데, 저거가?
에이 8강 가는 게 의미가
그냥 스타팅이
테란,
없지. 나
지켜지면?
네.
뭐라 하는 사람들 보면 지금까지 그런 게 의미가 있어서 막 뭐라고 제가 욕먹은 게 아니에요.
네, 테란이 레메 해야 되는 사이즈예요, 무조건. 바이오닉으로 못 이기던데, SK로는.
지금까지 여러분들. 그냥 한 거야.
아.
그런데.
그 사람들이 뭐 8강 갔다고 뭐라 안 할 거였으면 이렇게 욕 안 먹었지 나
하긴 이 맵은 또 멀티로커 너무 좋아서
네.
지금까지. 그런 걸로.
6럴이면은 멀티 쪽에 한 4럴 갖다 놓나?
와 센스 좋아요.
3개 3개 받고 하는 것 같아요.
33?
되게 좋던데.
33이면 조금 빡세긴 할 텐데 입구에 sunken도 박나?
근데 이제 4강까지 가가지고 좀 괜찮지 이제는.
그런가? 저 히든 올라오거든요.
4강까지 가서 좀 그러니까
요즘엔 이렇게
되게
증명을 한
하는구나.
부유해가지고.
거니까 내가 좀 많이 증명을 했어 이번 시즌.
네.
그래서 좀 나는 뭐 별로 증명할 생각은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가지고 흐름이 그렇네. <clears throat> 아, 근데 나도 이 맵 저거 어오오 들어갔어 그래도.
어떤 식으로 하나? 들어간 건 진짜 다행이다. 이거 투인지도
오.
위쪽으로 가면?
3회신지도 몰랐는데.
히든까지만 보면 진짜 좋죠?
오, lurker도 봤어.
와, 진짜 다 보긴 했다.
Spire까지 본다. 보이나?
파이어까지는 보나요?
Spire까지. 와우.
본다.
와, 봤다.
아, 근데 일부러 보여준 것 같아.
좋은데?
취소하려고.
취소는 안 할 것 같은데.
Spire 지금?
아, 아닌가? 아, 그런가?
이거 4barrack 패가면 너무 좋은데? 지금?
4배럭 팩?
네.
아, 그러네. 5배럭 안 올리고 팩하면 괜찮겠다. 테크 빨라서.
근데 나는 그게 기분 좋은 게 아니고 나는 랜덤하면서 나 다시 봤다고 하는 분들하고 아 진짜 팬 됐어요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난 그게 좋던데.
저거 드론 하나 놀고 앞마당에.
나는 뭐 그동안에 뭐 누가 얘기해서 누가 욕먹고 이런 게는 솔직히 나는 그냥 별로 의미가 없고 나한테 나는 뭐
이러면서 5시.
파베 찍었다.
다른 사람들 욕먹는 거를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근데 이제 난 그런 댓글이 좋던데. 다시 봤다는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게 좋던데.
근데 spire를 가는 게 이게 뮤탈 찍겠다는 건 아니죠?
이거는 찍을 수도 있지. 근데 이렇게 럴커를 빨리 빼놓는 거 보면은 안 찍을 것 같아.
네. 그러면은 저거 좀 손해 아닌가? 지금 퀸즈 올라가야 되지 않나 이거?
그러니까 약간 더블 테크로 그래도 뮤탈 찍을 수도 있다고 이제 보여주는 것 같은데.
네. 페이크 주는구나 지금.
아 그러네. 아 5시 5시.
아, 그러네.
larva 3개씩 모아놓고.
네.
와, 투성도 지었어 손앤배한테. 와.
뭐지?
와 5시만 깨면 완전 나이스인데 지금.
딱 영호 말대로 하는데 팩토리도 바로 올라갔고.
예.
이러면 이제 입구 쪽으로 갈 필요 없죠.
와 이게 근데 sunken이 내 연습해보니까 이거 잘 못 찝겠던데 이거 잘 찝네 명훈이 형은.
그쵸.
약간 좀 부대 지정해 놓을 거야.
아 그쵸. 저도 그렇게 해야 되겠더라고요.
맞아.
5시 봤다. 5시 깨면 이거 게임 너무 좋은데?
어? 러커가 안 가네? 아직 안 나왔는데 왜 이렇게 느려 러커가?
그냥 더블 테크에서.
아. 저거 지금 되게 애매한 것 같은데 체제가?
근데 이게 5시가 안 먹히겠지?
퀸즈도 늦고.
나이스. 마린 살렸다 일단. 이게 01up 돼 있어서 근데 이득 보면서 먹힐 거예요.
네. 이득 보면서 죽을 것 같은 느낌.
아 11시로 가네.
오케이.
11시로 가네.
아, 취소야? 근데 이거 이 정도면 한 방도 되게 빡셀 것 같은데? 되게 빠른데?
진짜. 오 좋다 게임. 뭐야 본진 애쉬 뭐야 이거.
근데 리콘 두 개네, 일콘이.
이거 뭐야.
이거 여섯 마리 돌아. 형.
문맥경화 7마리 7마리.
깨진 건 아니지?
깨진 거 같은데요 니플?
어? 잠깐만.
어? 너무 큰데 이거 지금 타이밍? 5시 먹혔는데 갑자기?
아, 저 못 먹겠네. 왜 먹겠지? 아씨.
어디가 병력?
봤다. 아니네 아니네.
봤다, 봤다.
깨진 거 아니었다. 오. 11시 멀티로 뛰지. 아 그랬으면 진짜 끝난 건데 이거.
그러게 11시로 전환했네.
맞네.
저 설러고.
일로 와도 할 게 없어서 11시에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살짝 손이 꼬였었나봐요.
이러면서 탱크 한 방.
아 그래도 11시. 아 아까도 봤듯이 이 정도 유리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이거 게임 그냥 조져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예.
맞아. 이 맵은 바퀴가 더 좋아서.
Spire 두 개 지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지은 거 까먹었네.
뭐야? 그러게?
예.
스파이어 되게 비싼 건물인데.
저거 진짜 큰데? Spire는? 쌍스파?
완성시켜버려라.
와, 저거가 이렇게 두 개 짓는 건 처음 보네, 스파를.
잘 박아라.
<clears throat> 11시 엄청 느리고요.
진묵형이라서 어차피 spire 하나 깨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laughs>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아, 이건 근데 이미 이겼다 게임이.
진짜 이건 11시 가면 끝나겠다. 지금 시즈 모드 돼 있으면.
11시 가면 dropship 지금 태웠어.
와, dropship까지
dropship도 안 걸렸어 오버에 지금
근데
찍었네.
시야에.
이게 spire를 지금 짓는다고 생각해서 아직 컬지 안 찍지 않을까?
그러네. <laughs>
그렇죠? <laughs> Dropship이 안 걸렸어요 지금 아예?
11시로 dropship을 봐.
딱 안 걸린다.
아예 몰라요? 와, 이게 딱 시야에 안 걸렸어.
거기, 거기.
나이스. 모르죠, 모르죠. 이거 드론까지 학살이죠 이거.
아, 지금 그 스캔이 없어가지고 못 나가는구나, 탱크가.
아, 스캔 개 많은데?
그래? 그냥 완전하게.
드론 뭐야?
오, 나이스.
드론 개많이 잡았다.
묵형 각성했는데?
진짜 각성했는데 이제?
네. 욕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사람들이 화가 나셨네.
<laughs>
경기력이 화가 나셨네.
그래?
<laughs>
앵그리 진묵 모드.
이대로 11시 가면 끝난다 지금.
러커 점사 나이스. 11시 가자.
1시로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정면인가?
11시.
왜 밑으로 가지?
아, lurker 없어서?
근데 커널이 이제 뚫린다. 디파 안 나오나?
네, 티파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탱크만 바로 오면 1, 1업도 됐고 2업 찍었나? 2업도 찍었고.
아, 근데 여기 투쿤도 있어가지고.
아, 이거 11시인데. 이거 방금 11시 각이었는데 sunken 때문에 이게 시간 벌어질 텐데. 그냥 바로 가야 돼 지금. 그냥 이기려면 내가 볼 때.
맞아.
아.
지금 그냥 올라가야 돼.
이거 못 올라가?
vessel도 딱 오긴 한다. 붙어, 붙어.
아, 이게, 아, 아까운데. 아, 이러면 또 운영인데.
아, 이러면
아, 그러네. 이거 버틴다. 무조건 버틴다.
운영이지.
아, 11시 갔어야 되는데 이건 앞만 봐도 11시까지 왔다가 빼는 거는 너무 아쉬운데.
아, 그러네요.
또 운영인데 이러면.
더 빨리 가야 되지 않나?
아, 이건 아까보다 훨씬 할만한데 저거가 게임.
1시 갔으면 lurker 많이 잡으면
lurker 다 살아있어서.
아, 안다.
올라가 이거 절대 못 올라가지.
아, 11시 각인데. 아, 11시.
아, 방어 됐다.
11시 dropship?
아, 이러면은 사카스 공짜인데.
Dropship.
그래도 일단 7시 하면서 11시.
터널 점사 되나?
11시 커널.
터널.
아, 봤어 명훈이 형은.
패스를 살렸고.
진묵이 형은 못 봤는데 명훈이 형은 봤어.
<laughs> 아.
시간만 벌자. 아, 이건 3컨을 못 찍었네.
이거 각 좋다. 11시 각 좋다. 각은 좋아 11시.
피해 줬습니다.
나이스.
각 좋아 11시.
드론.
좀 더 털어.
드론을 잡아.
좀만.
아, 여기 7시는 이게 의미 없는데? 지금 two star 빨리 가야 되는데. Dropship 막 쓴다.
아직 없어?
이제 dropship 막 쓰겠다.
아, 투스타 있네?
Two lurker 죽이자. 오케이.
Nice two lurker. 그래도 7시.
오케이. 그래도 압박 좋아요.
이러면서 two 다시 또 가고 본진 쪽으로 가나? 어디로 가려고 그러지?
아, dropship 일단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저기서 걸린 거면 괜찮아.
맞아, 맞아. 모를 거야. 아, 제발 앞마당에 쑥 잘.
아, 근데 일단 command를 찍어야 될 것 같아.
그러게요.
네.
아, scourge랑 sunken까지 있는데? 그냥 내린다.
그냥 간다.
아, 봤다. 아, 나 조졌다.
Sunken 빨리 깨야 돼.
sunken이 너무 크다 이럴 때. 아! 아!
아, scourge 딱 나왔네.
아, 이러면 이제부터는 저가 좋은데.
많이 좋은 것 같은데?
아, 저거가 좋다 게임. 이 다음에 뭐예요?
이게 사쿠.
그냥 지금
사쿠?
샤쿠 이클 옵티였나?
이클 옵티. 네.
목형 오늘 본진 일꾼이 좀 많이 논다 오늘따라.
그렇네요.
아, 내가 멀티kill 했어야 되는데.
이제 한 4dropship 한 번 더 갈 것 같긴 한데.
다시 한 번 더 있어. 근데 다시 한 번 더 있어. 묵형은 이 dropship 진짜 무한이라서.
근데 지금까지 one vessel만 찍었어.
<laughs> Vessel 한 3번 이래 쓴 거 같은데요?
<laughs>
원매스를 되게 잘 살리는 중 지금.
4dropship 출발했다.
오, 빠른데? 배터리도 찍었거든요.
어디로 갈라나? 본진으로 가면 돼.
지금 인구 차이 또 2배예요.
본진. 본진.
저그 인구수가 지금 80밖에 없어서 지금 딱 빈틈이긴 한데.
그러게 여기 계속 탱크로 두드리면서 본진에 딱 히든 쪽에.
여기 정면! 정면 좀.
나이스! 어?
나이스!
거의 떨어지면 이기겠는데?
그래. 이거
떨어지면? 떨어지면 이길 것 같다.
1, 2대 한 번 더 되니까. 떨어지면 돼 이거.
여기
아까보다 더 좋다.
가자.
두드려줘야 돼. 여기 scourge 없거든요?
옆탱까지? 옆탱 나이스!
옆에
됐다. 이번에 이기겠다.
됐다.
2업 슈퍼
이 진묵이 이거 한 번 더 있거든.
아, 이거 좋다.
dropship.
이게 잡혀도.
아, 개빡세.
1, 2 한번 더 돼.
아, 알고도 빡세.
와, 이건 됐다. 이건 됐다. 이거 진짜 이번에 이기겠다.
와, 근데 파벳이 없다.
아, 왜 내려가?
오, 뭐야.
밑으로, 밑으로, 형. 글로 말고 왼쪽 밑에.
오, 근데 여기도 많이 턴다.
아, 다 털었다.
아, 투쿤이라.
아, 이거 잠깐만.
내려가면 안 돼.
더 털어야 되는데, 더.
아, 잠깐 잘 막는다.
예.
잘 막는다. 와, 씨. 근데 이거 hatchery 깨는 것도 큰데, 지금?
아, 잠깐만.
그러게. Hatchery 단다.
그치.
탱크가 쳐.
저거 해처리가 거의 없네.
또 온다.
한 번 더 왔다?
울트라가 나온다고?
올랄라.
안 돼. 잠깐만, 이거 돼? 안 될 것 같은데, 묵형?
아, 야, 이거 투방 없어?
방구 있는데?
없으면 되는데?
티파, 아!
없으면. 아.
아, 이거 잠깐만.
파이어. 아, 근데 하나 더 있어.
스파이 하나 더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나 다 깨버려.
아!
와, 이 와중에 이거 컨트롤을 하네.
울트라 캐논 깼다 그래도.
아, 울트라 등딱지가 됐어요, 근데.
이러고 11시? 11시?
11시 마당만 딱 날릴 수 있으면 돼.
11시 이제는 배틀. 배틀 랍십으로.
아, 근데 두 번째 dropship이 손해였네.
안 갔어야 되나? 아니면 앞마당으로 갔어야 되나?
아, 근데 저거 hatchery 본진에 두 개밖에 없어.
그러게요. 마당이 좋았네, 마당이.
테란 035. 아, 안 돌아간다.
어디가 안 돌아가요?
둘 다 돌아.
035.
아, 035.
아, 이제 돌린다, 이제 돌린다.
dropship 또 찍어야겠는데? 이거 11시 무조건 털어야겠는데?
베슬 나왔다, 일단.
이번엔 또 vessel이네. 아, dropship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배틀하고.
아까판보다 뭔가 괜찮은 건가?
아까판보다 인구수는 어때요?
138대 73. 저거 진짜 거렁뱅이긴 해.
아, 아까 그러긴 하네, 인구수는. <laughs> 거름뱅이?
배터리 근데 죽으면 안 돼, 이렇게.
아, 매들 안 돼. 아, 오.
오! 살렸다, 그래도.
또, 오.
리페어 신공 나오면 돼. 아,
아.
아,
깨비.
아니, 잠깐만.
셋이 그래도 잘 돌아가는데?
가야 돼요.
정면, 정면.
다시 또 찍었다.
셋이 command가 한 칸 왼쪽이네.
12시로 가자, 그럼 dropship.
Dropship 또 간다. 저 dropship. 아, 저거 진짜 뭐 없긴 한데.
아까 판보다 뭔가 진묵이 형이 게임하기는 지금 판이 더 편해 보여.
응.
나와 있는 쩔어열 디파들도 하나도 없고.
아, 뭐 저그병이 나온 게 없네요. 그러긴 하네.
또 온다. 4dropship 또 간다.
맞기만 달라하네. 아, 또 걸렸다.
뒷마당에? 뒷마당에 이쪽은 dropship?
아, spore 졸라 센데, 이거?
이러다 준대?
아, spore 졸라
아니
아, 스포.
센데?
문익이잖아 배터리. 아, 코딱지. Dropship 경로가 근데 어디지?
본진?
본진?
다시 본진? 아, 더 일단 태우고.
아니면 앞마당? 아니, 본진?
Scourge 또 나왔는데?
아, 스커지 나와요.
하나.
아.
괜찮아, 하나는 괜찮아.
지우개를 하자, 차라리 묵형 이럴 때.
마나가 없어.
지우개를 했으면, 아, 벌써 mana가 없구나. 그래도 일단 뒷마나 날렸거든요?
Hatchery 이거 hatchery 깨는데?
날렸어. hatchery는 일단.
Spire hatchery 난리죠 이거?
그 spire도 깨면?
이거 크다.
이건 큰데? Dropship 살리자!
Spire는 큰데?
Nice!
Spire는 큰데?
이거 진짜 크다.
Spire 크다.
저거 본진의 hatchery 하나야.
그런데?
그러네? 아, 이거는 좋은 거 같은데 이제는?
이건 진짜 이겼다, 이제. 와, 이건 진짜 이기겠는데, 이 게임은?
세지가 너무 잘 돌아가서. 아, 이겼네 이거는.
울트라가 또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또 가잖아 dropship.
뒤로, 뒤, 미네랄 뒤로, 미네랄 뒤로.
또 가요, 또 가요. 아니 이거 타 있네.
Spire 점사.
아, 뒤에 내리지. 나이스
Spire 점사
나이스.
스파이어.
나이스.
까지.
챔버도?
챔버?
챔버.
챔버? 챔버?
챔버도 거의 날랐다.
정면 마린.
정면까지? 아 뭐해?
아!
왜 그래?
아
아! 아, 이게 dropship이 찍혀 있었나? 보다.
잠깐만 또
아, 이거 한 번에 뚫릴 수도 있어.
이러면 또 울트라 또 존나 많은데.
인구수는 160대 100이고요. 일단.
이제 vessel 좀 찍자 형.
테란 인구수
Vessel 이제는 vessel 좀 찍자.
테란 vessel이
Vessel로 1레디만 걸어도 이겨 이거. 이제
Vessel로 오는 거 디파만 자르면 이길 것 같은데?
잠깐 들면 돼. 잠깐 들면 돼 어차피.
셋이는 뛰어야 되나?
맞아, 잠깐 들면 돼.
이리 이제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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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닥.
이레디 이레디 나이스. 이레디 나이스.
나이스.
와, 잘 고쳤다.
아까 판이랑 다른 게 이번 판에는 vessel이 그래도 좀 있네.
5마리나 있어요.
아까는 이런 걸 막을 vessel이 아예 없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와, 저거 근데 약속의 방사목.
아, 됐어요? 아, 챔버 저게 공업이었네. 아이고.
근데 우리도 3위업이라서 이거 디파 없으면.
우리 3업 됐네.
그리고 3스타인 게 거의 아까랑 다르네.
맞네. 배틀 나왔죠?
아, vessel 5마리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다.
진짜.
아, 근데 지금 mana가 아예 없어요, 지금.
아니 근데 vessel을 안 써 묵형은. 이레디가 없나?
야야야.
아, 이거 좀 무서운데?
디파 죽여야 되는데?
이레디 없어요?
이거 디파가 너무 무서운데요? 이레디 없어, 지금 mana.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쓰면 돼.
빨리 빨리 쓰자.
오케이.
더 이상만 못 오게 하면은.
이거 3시 들어도 돼.
그럼 3시간 들어도 돼?
12시 있어서.
아, 그러네. 12시 있네. 3배틀로 3시 지킨단 마인드 어때요?
와, 묵형이 이런 걸 잘해.
3배틀로 3시 지킨단 마인드.
아, 좋지.
3배틀로 3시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인구수 180대 90. 두 배 차이.
아
또 두 배냐?
두 배 차이, 두 배 차이, 두 배 차이.
이건 이기겠다 진짜. 이번엔 이기겠다.
진짜 찐 두 배.
오케이. 3배로 벌려.
이거 11시 가면 막을 거 없잖아. 막을 거 없어요. 유닛이 없어, 유닛이.
오케이. 와, 이거 배터리 울트라 잘 잡아, 은근히.
그러네. 이겼다 이제는.
예. 3배틀은 좀 크지, 2배틀보다. 그럼 마린만, 마린만. 어?
근데 마린이 지금 여기 올 이유가 없는데, 사실.
못 뚫나, 여기?
뚫을 것 같은데 11시는?
디파 없나?
아씨. 바로
아 근데 방어비 졸라 단단해 진짜.
그니까.
미친 단단함이야.
그래도? 아, 이겼다.
어?
저거 경기 아닌가?
쳤다.
1회 다 걸자 빨리.
아, 씨. 이레디가 있어요.
맞아, 이랬지.
세 방.
더 하나 더.
그렇지. 이제 없어요. 아, 없어.
겹쳤었나봐.
dropship을 쓰네. 지금 막으면 이기는데 형.
배틀 어디가, 배틀 어디가 한번.
아 잠깐만 또 뭐 불안하다 게임이.
아, 12시 또 들린다? 맘에 다 어디 갔어?
맘에가 없어.
아메리카 없는데요? 아, 배틀 드라시 한방 갈려 하네.
아, 12시 또 깨진다.
12시 또 깨진다고요?
아 야 이거 뛰.
아!
어?
3러커.
아 근데 저 배틀 dropship을 막을 게 없기는 한데 제 생각에는.
그렇긴 하다. spire가 없어.
지금 dropship을 지금 dropship
Spire가 11시에 이지 지어져서.
아, 배틀이 6마리네.
예.
5?
6마리야.
예.
야마토 해도 되겠다.
그러네. 6배틀이면 이거 2400.
먹기 전에! 먹기 전에!
커널 깨면
오케이.
깼다!
끝났지.
이거 조용히 바뀐다. 나이스. 끝났다.
깼다.
끝났다.
뭐야, 울트라 나왔어.
아, 울트라 또 2마리가 나오네 갑자기.
울트라 왜 나와?
아, 근데 됐다. 싸움 됐다.
이러면서 배틀로 뒤에 울트라 딜.
이겼다. 이거는 진짜.
명훈이 형이 울트라를 소모를 안 시키고 되게 잘 유지하네.
그니까요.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그냥 방 5업대 공격한다 마인드 같은데?
배틀 형.
방어, 존버.
배틀 드론 때리면 안 돼요. 배틀 plague 맞는다.
배틀 뭐해?
배틀 형.
그냥 뭐라도 쳐.
아!
건물을 쳐, 건물을.
건물 깨 건물 울트라 케이번이랑 디파만드.
어?
울트라가 우선순위. 점사를 해놓은 건가?
뭐지? 점사해놨나 보다. 근데 11시? 스커지만 엄청 많아요? 스커지 1디?
아니 이거 울트라 때문에 깨자.
디펜 없나 디펜?
아니 이거.
어차피
3시, 3시, 3시. 24kill이야, 러커!
예?
아.
아! 아! 근데 11시 뚫으면 이기죠, 근데?
11시 이거 빨피 울트라 아닌가?
설마?
근데 왜 이렇게 세, 씨. 빨피 울트라라서.
나이스.
근데 배틀이 또 어디로 가냐?
터널 없다.
아, 배틀.
터널 없어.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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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진짜 이긴 것 같아. 진짜 이긴 것 같아요, 이건. 와, 이거.
아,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이거 한 40kill 한 것 같은데?
왜 빼? 왜? 올라가, 올라가.
아, 저거 나오는 그 larva가 없네, 11시에서 larva에서.
와, 근데 명훈이 형 이기기
다시
됐다, 됐다.
힘들다. 명훈이 형이 되게 잘하네.
와.
깨졌다. 아, 나 리플 깨졌다.
명훈이 형 왜 이렇게 잘 버텨?
왜 안 가? 빨리 털어야 돼, 더. Hatchery 빨리 깨고. 중요한 거부터 빨리빨리 깨자.
나이스.
이러면 이겼다.
이제는 이겼다.
어?
배틀을 막을 게 없죠, 이제는.
아, 안 깨졌구나.
Spire가 또 깨져가지고.
그래도 명훈이 형 잡았네. 진묵이 형 1승 1패 했어, 명훈이 형 상대로.
잘했어.
나이스.
어? 윤중이 형보다 진묵이 형이 승률이 좋다고?
<laughs>
<laughs>
와, 풀 깼다. 배틀 어디?
아.
아, 여기 있구나. 와, 3배틀이야 또?
3배틀 이거 보고 지지다.
와, 진짜 뽕이 나오.
3배틀이 땡이다. 이거 막을 게 없다.
와, SCV가 진짜 많아.
이거 보면 GG.
한 40개 당했는데도.
와, 이 맵에서 근데 사가스 이렇게 dropship으로 죽이기 힘든데.
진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거의 못 죽인다고 봐야 돼.
절대 안 나가. 진묵이 형한테 절대 안 나가네 이 형.
이거 이제 배틀 잘 써서 죽였다.
아니야 형, 셋이 지키면 이겨요 형.
원베슬 이후에.
지금 공격할 때 아닙니다. 이제 그냥 셋이 지키면 이깁니다 형님. 형님 셋이요. 미네랄 멀티 이제 지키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셋이 딱 지키시면 이깁니다. 셋이 vessel 딱딱딱 걸고.
미리디 딱딱딱 넷 다섯
와,
진짜 이겼어 이제.
방
내렸네 11시에.
11시 dropship까지?
오.
와. GG 칠라고 하네 이제.
Nice GG.
Nice nice.
깨비.
Nice nice nice. 와, 근데 명훈이 형 진짜 질기다.
투토스가 이제 문제인데. 아, 명훈이 형 질기다 질겨.
질기다.
와.
와.
사람이 질기네. 와.